임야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작업로의 개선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작업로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 관광지로 개발하든 개발 후 판매를 하는 것에도 약 80%가 결정이 된답니다. 이 영상에 작업로 개설에 관한 노하우들이 담겨 있습니다. 지적도를 보며 산에서 무슨 대화를 하고 있을까요? 작업로 노선을 빨간 노끈으로 표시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암나무는 저런 거는 다 살려요. 이 돌이 잘못 앉아 있거든. 이걸 끌어보면 형상이 오면 결국
이 길은 산책하듯 아주 편안하게 만들어졌네요. 간벌한 나무가지, 나무뿌리 등 산물을 깨끗하게 청소하여 관광지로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의 산은 어떻게 만들고 싶나요? 경기도 양평군 산 상기 임야의 소유자가 원하는 컨설팅의 방향입니다. 첫째, 산을 개발하여 관광지로 만들고 싶다. 둘째, 임야 개발에 많은 돈을 들이고 싶지는 않다. 돈을 많이 들이지 않는 개발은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방법이겠죠. 자연과 공존하는 임야의 개발 방법이 있습니다. 산림 경영의 숲 가꾸기, 간벌과 작업로의 개설, 즉 임야 활용을 통해 6차 산업의 관광지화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임야 개발도 아는 만큼 보이겠죠. 누구나 원하는 돈 적게 들이는 임야 개발을 위해선 꼭 알아야 할 게 간벌과 작업로의 법령입니다. 숲 가꾸기의 간벌과 작업로는 영상으로 올린 적이 있답니다. 간단하게 복습해 볼까요? 작업로란 산림 경영 인가를 득할 때 산지 일시 사용 신고로 작업로를 함께 신청하여야 된답니다. 산림 경영의 임산물 재배, 산림의 보호 및 관리, 산불 예방과 진화를 위한 도로이며 본인의 자금으로 개설해야 한답니다. 작업로는 법률상 도로가 폭 2m가 가능하며 교행로나 급경사지에는 3m로 개설해도 된답니다. 산림 경영의 목적 사업이 끝나면 원상복구를 해야 하나 2년 또는 3년마다 갱신하여 사용할 수 있답니다. 컨설팅 계약을 한 후 온라인으로 지도, 수종, 경사도, 법령 등 소유자가 원하는 관광지화의 개발이 가능한지에 대해 산을 분석을 했습니다. 인근에는 전원주택이 많이 보이네요. 살기 좋은 곳, 인기 있는 지역은 땅이 비싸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산을 가꾸고 길을 내고 식재를 하기 위해 관리동이 필요하여 허가를 내었다네요. 캠핑장 허가를 득하고 진입도로도 개설했네요. 이 숲이 어떻게 변하는지 볼까요? 온라인으로 정보를 파악한 후 컨설팅의 방향을 기획하였습니다. 그리고 2022년 가장 추웠던 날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지적도를 보며 산에서 무슨 대화를 하고 있을까요? 간벌 시 자르지 않고 남겨야 할 나무는 노란 끈으로 표시를 해두었답니다. 힐링, 치유의 숲으로 관광지를 만들 때 그늘을 만들어줄 큰 나무가 필요하겠죠. 작업로 노선을 빨간 노끈으로 표시했습니다. 임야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작업로를 어떻게 내어야 할지에 대한 노선입니다. 관광지 개발을 하든 가치 상승 후 임야를 판매를 하시든
밤나무 같은 거. 밤나무는 저런 거는 다 살려야 되는데 돌이 잘못 앉아 있거든. 이걸 썰어보면 형상이 오요. 형상이 오면 결국 이
현장 컨설팅으로 지적도에 작업로 노선을 그린 한 달 후 이 길은 산책하듯 아주 편안하게 만들어졌네요. 작업로 옆 이 큰 바위를 어떻게 연출할까요? 간벌한 나무가지, 나무 뿌리 등 산물을 깨끗하게 청소하여 관광지로 만들어 볼까요? 배워서 시행착오를 줄이고 무상지원금을 잘 활용한다면 임야 개발로 인한 관광지의 꿈을 70% 정도 이룰 수 있다 생각합니다. 나머지 30%는 기획과 마스터플랜의 수립입니다. 13년의 시행착오를 겪으며 만든 게 자연의 소리이며 개발의 과정을 공유하고자 전원생활 부자들 책을 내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문자로 주세요. 캠핑장의 운영으로 기본적인 수익을 발생시킨 후 산을 힐링의 숲, 체험 관광지화의 마스터플랜을 만들었습니다. 산림 경영 인가를 득하고 숲 가꾸기 간벌을 하였습니다. 작업로도 멋지게 만들었습니다. 이젠 어떤 나무를 어떻게 심어야 될지 알아볼까요? 첫째, 작업로를 만든 곳에 나무를 심어 색감 연출과 임산물 체험으로의 활용을 해야 됩니다.
간벌을 하고 햇볕이 잘 들어오는 이 길은 3년생 마가목, 묘목 100주를 심어 봄에는 흰 꽃이 피고 가을에는 빨간 열매가 맺는 마가목 길을 만들면 어떨까요? 햇볕이 잘 들어오지 않는 곳엔 산호각 단풍 묘목, 출생성 단풍 묘목을 심어 산의 가을 색감을 연출하면 좋을 것 같죠. 나무가 많이 없는 맨 윗부분인 이곳엔 자작나무 묘목, 제큐몬티 도렌보스 100주 정도를 심어 초록의 산에 하얀 숲의 자작나무 숲을 만들면 좋겠죠. 간벌은 정부 지원금으로 할 수 있기에 약 600주의 나무를 심는 게 내 돈을 들이는 임야개발의 첫 출발입니다. 자연의 소리에서 13년째 나무와 꽃을 심고 있는 저는 수종에 따라 농장 직거래를 하고 있답니다. 꽃과 나무를 구입하여 정원을 만들 분은 제게 문자를 주세요. 심는 곳의 기후, 색감 연출, 나무의 가격 등 정원 컨설팅을 해드릴게요. 둘째, 작업로를 편안하게 개설하여 산책로, 승마외승길, 산악자전거 등의 레크레이션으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길 한켠엔 이런 돌을 재배치하여 의자를 만들거나 벤치를 두어 숲을 감상하게 하는 힐링 포인트도 만들면 좋겠죠. 셋째, 작업로 개설 시 동선으로 숲을 구획한다면 체험장으로 활용해도 될 것입니다. 야생화, 산나물의 존, 수국의 모아 심기 할 부분, 작약단지, 간벌을 할 때 베어낸 참나무로 만든 표고버섯 노지 재배장. 이곳은 큰 바위와 작은 돌들이 많기에 암석원과 이끼 정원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죠. 네 번째, 농사지을 관정을 파서 연못과 작은 폭포를 만든다면 금상첨화일 것입니다. 임야를 활용한 관광지화는 산림청이 원하는 것이기에 지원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가족, 지인과 산책길을 걸으며 마가목의 열매, 단풍나무의 색감, 흰 숲의 자작나무를 보며 새소리, 물소리를 들으며 취나물, 표고버섯 등 건강한 먹거리 등 오감만족의 숲 관광지가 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